잘 오셨습니다. Welcome to Namjack. 야무지게 얌얌굿.
아, 오늘 세 명 뜨겠는데.
진짜 뽑아.
우리 다 만나면 되겠네.
아, 나 마지막인데.
팀장님.
안 나오면 만나면 만남이야.
예. 오!
만남이야.
예. 오!
만남이야.
예. 오! 오!
나도 잘했어, 나도 잘했어.
나 마지막인데?
나도 잘했어.
잠깐만, 나 깜짝 놀랐어.
야, 그 와중에 세인이
팀 차이, 팀 차이, 야, 야, 야. 팀 차이, 팀 차이, 야, 야, 야.
야야야.
와, 얻어 터진 쓰레기랑 한 척도 아니고, 와.
야야야야야야.
그냥 원래 우리 팀이란 우리 팀이란 존재는 진짜 야무진 존재예요. 우리 팀보다 더, 더 대단한.
두 번째.
응?
이게 바로 팀워크인가?
응?
음?
하지마. 다 어떻게 한, 다 자기 공격력 말해보세요.
이번엔?
팔십, 팔십.
팔십?
삼십.
공격이 어떻게 팔십이에요?
일지.
야, 학원 A도 두 번 줬는데 B랑 B가 안 붙었는데? 안 미쳤는데?
어? 어떻게 학군이 B, 비씨가 안 붙어요?
육십.
와.
가능해요. 맞습니다. 다들 자기 공격력 좀 말해주세요.
와, 진짜
팔.
팔십,
삼십이요, 삼십.
삼십. 그러면 따은이 맨 아래 깔고 가지마, 가지마. 자, 따은이 맨 아래를 깔아요. 자, 눈치껏 제가 첫 번째, 그 다음에 오케이, 네, 두 번째, 오케이.
두 번째요.
자, 이렇게 깔면 되겠죠. 물론 기준은 여, 여기가 이제 살아나는, 살아나는 애들 기준.
아,
자, 가겠습니다. 자, 삼, 이, 일, 하나, 둘, 셋.
네.
오, 나이스. 됐다, 됐다. 자, 자, 안전하게. 자, 나오면 그냥 터쳐요. 나오면 그냥 터치기. 아, 나오면 그냥 터쳐요. 자, 팍! 와!
어?
딜 부족.
와.
와, 딜 부족.
아.
어, 이거 진짜 너무 아까운데.